그래요. 그래서 그 풍경을 그린 건데 이분이 약간 좀 먹는 거 관련해 가지고 그 시를 많이 썼답니다. 나타샤만 쓴 게 아니에요. 네? 응앙응앙 이런 것만 쓴 게 아니라고. 네. 이상한 시는 아니에요. 네. 근데 그, 그 중에 이제 한 시인데 이게 이제 이거는 그 김현성 선배님이라고 이등병의 편지 만든 그 작곡가분이 만드시고 이제 그 음반에 제가 이제 불렀는데 저는 이제 안 부르고 싶은데 자꾸 불러달라고 그래서 이제 제가 부르게 되는, 제가 좀 약간 국수주자 국수?
국수.
네. 아, <laughs> 깜짝 놀라셨어요. 이, 이 사람 이거 내가 다음에 공연 절대 안 해야 된다. 이런 사람인지 몰랐네. <laughs> 네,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둘, 셋. 하, 이 반가운 것은 무엇인가? 이 히스무레하고 부드럽고 수수하고 슴슴한 것은 무엇인가? 겨울밤 쩡하니 익은 동치미국을 좋아하고 얼얼한 고춧가루를 좋아하고 싱싱한 꿩의 고기를 좋아하고 그리고 담배 냄새, 탄수 내음새, 또 수육을 삶는 육수국 내음새, 자욱한 더북한 삿방 절절 끓는 아랫목을 좋아하는 이것은 무엇인가? 이 조용한 마을과 이 마을의 의젓한 사람들과 살뜰하니 친한 것은 무엇인가? 이 그지없이 고담하고 소박한 것은 무엇인가? 하, 이 반가운 것은 무엇인가? 에이, 좋다.
그리고 담배 냄새, 탄수 내음새, 또 수육을 삶는 육수국 내음새, 자욱한 더북한 삿방 절절 끓는 아랫목을 좋아하는 이것은 무엇인가? 이 조용한 마을과 이 마을의 의젓한 사람들과 살뜰하니 친한 것은 무엇인가? 이 그지없이 고담하고 소박한 것은 무엇인가? 아, 이 반가운 것은 무엇인가? 네, 고맙습니다. 네. 낮부터 고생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